안녕하세요.트레이더 J입니다. 네, 오늘 시바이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썸네일은요, 예, 리브라 사태는 뭐 교육의 기회다 라는 게 올렸는데요. 네, 그냥 뉴스 <laughs> 올린 겁니다. 자, 리브라 사태는 아마 검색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고요. 자, 일단 <coughs> 아르헨티나 대통령님께서, 자, 그분께서 <laughs> X에다가 이제 리브라라는 밈코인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코인을 추천을 했어요. <coughs> 아이고. <coughs> 자, 밈코인을 자기가 본인 계정 X에다가 자, 뭐 추천을 했어요. 그러고서 <coughs> 한 5달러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쭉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한 94%까지 떡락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떡락을 해가지고 결국 뭐 다들 피해를 받겠죠. 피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근데 이 피해는 피해죠. 피해는 피해인데, 결국 투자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기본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렵습니다. <laughs> 네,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 자, 어쨌든 본인의 인지도 가지고 결국 광고를 한 거죠. 추천을 한 거죠. 예, 근데 그걸 추천을 하느냐, 아니면은 뭐 일론 머스크 형님처럼 뭔가 분위기만 뭐 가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만 선동만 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예, 되게 미세한 차이죠, 사실은. 자, 어쨌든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고 본인의 계좌의 물량을 잡는 겁니다, 결국. 예, 그렇기 때문에 손해도 이익도 본인이 모두 감당을 하는 거예요. 자, 뭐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각자 주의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뭐 아이고, 그렇네요. 예, 뭐 어쨌든 뭐 이번에 그걸로 인해 지금 탄핵까지 지금 당하는 중인 것 같아요. 예, 탄핵 위기다. 자, 그게 리브라 사태입니다. 예, 별거 아니죠. <laughs> 예, 본인이 당한 거 아니면 다 별거 아닙니다, 원래. 자, 어쨌든 뭐 우리만 안 당하면 되죠. <laughs> 자, 뭐 아유, 근데 뭐 그러네요. 어쨌든 뭔가 저 유명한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해도 되겠지. 사실은 그런 게 사실은 뭐 어느 시장이든 뭐 주식장이든 코인장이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유명세를 이용해서 추천을 한다는 게 조금 그냥 거기서부터 일단 의심이 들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예, 차라리 유명하지 않은 옆집 내 친구가 설마 <laughs> 추천해 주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예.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에이고, 그렇습니다. 자, 일단 뭐 저런 얘기하면 저도 한숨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예, 일단 뭐 당하시는 분도 한심하고 저거를 하는 인간도 한심하고, 예, 뭐 그런 겁니다. 예, 어쩔 수 없죠. 뭐 추천을 어쨌든 본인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한 거니까요. 자, 뭐 유튜버계에도 예, 그런 일이 꽤 있었죠. 예, 그래가지고 유명하신 분들이 예, 아무튼 거기에 연루돼가지고 많습니다. 예, 결국 뭐 예, 어디서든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예, 그러니까 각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시장 먼저 한번 볼까요? 예, 시장은 지금 일단 어제 잘 돌아가줬어요. 다행히. 예, 그래가지고 저는 덕분에 예, 숏 잡고 있다고 말씀을 <laughs> 드렸는데, 예, 저녁 때, 예, 저녁 시간대에, 어제죠. 어제 저녁 시간대, 아, 어제 점심인가? 시간이 조금 헷갈리네요. 자, 제가 지금 약 기운에 지금 살고 있어서, 예, 지금 약 빨고 방송 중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의심하지 마세요. <laughs> 뭐 하얀 약 아닙니다. <laughs> 하얀 약 아니고 알약. 네, 병원 제조 알약, 예, 알약 먹었습니다. 자, 아무튼, 예, 그래가지고 먹고 이게 항생제가 들어있어가지고 항생제가 들어있었다. 예, 그래가지고 약간 비몽사몽이어서 저녁 점심 먹고죠. 예, 점심 먹고 약 먹고, 예, 잠들었는데, 예, 저녁 때 깼는데 보니까 청산당했더라고요. <laughs> 예, 청산. 아, 쓰라리다. 자, 아무튼 그랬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예, 다행히 깨자마자, 예, 바로 또 그 청산된 지 딱 얼마 안 됐더라고요. 사실 보통 청산되기 그 전에 한 마이너스 70%대에서 손절을 하거든요, 저는. 자, 아무튼 그 30%라도 건져내는데, 예, 아무튼 청산을 당했다. 예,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굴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비중 조절을 철저히 하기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또 들어갔어요. 예, 바로 롱 잡았습니다. 롱 잡아가지고 플러스 30% 일단 메꿨고요. <laughs> 일단 메꿨고, 자, 지금 또 숏 잡고 있습니다. 예, 숏 잡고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거의 본전가인가? 예, 본전가, 예, 약손실 중이네요. 약손실 마이너스, 예, 약손실 중. 자, 근데 뭐 계속 숏 잡고 있을 겁니다. <laughs> 예, 저는 설명 한번 드렸었죠? 예, 포지션 얼만큼 먹으려고 하는 건지. 자, 여기 추세선 떨어질 때까지 사실은 먹으려고 요날 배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요날 점심 먹고, 예, 그러고 청산을 당했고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추세선 떨어지는 데까지 변동성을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어제 밀어 올려주는 바람에, 예, 밀어 올려줬죠. 예, 근데 어쨌든 <clears throat> 제가 청산을 당했어도, 예, 어쨌든 시장이 좀 다행히 돌아가줘서, 예, 저는 뭐 어쨌든 저희 구독자님들은 뭔가 근데 현물 시장에 계신 분들은, 예, 저희 구독자님들 다 현물이죠. 예, 현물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보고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어쨌든 뭐, 예, 안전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 저는 요걸로 만족합니다. 예, 청산 <laughs> 뭐 자주 당해요. 예, 가끔 잠들면은 요새 수면 매매가 안 먹혀가지고, 예, 보통 수면 매매 하면은 청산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잠들면 안 돼요. 절대. 포지션 잡아놓고 자는 거 되게 위험합니다. 자, 뭐 그러네요. <laughs> 자, 일단 뭐 오늘 또 먹으면 되니까, 자, 오늘 또 먹어야죠. <laughs> 빠질 거다. <laughs> 자, 일단 시장은 일단 뭐 공식 다 아시죠? 예, 오늘 근데 신규주도 있어요. 신규주 이벤트도 있어가지고, 자, 신규주 이벤트도 있다. 예, 신규주 이벤트 있는 날은, 예, 보통, 예, 종목들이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예, 돈을 여기서 운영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거래소에서 이쪽에서 운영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데 자금을 별로 안 움직이기 때문에 보통은 대부분의 종목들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나쁘지 않네요. 뭔가 흐름을 반대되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도 자, 물론 페인팅으로 생각하지만 <laughs> 네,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다 인식을 해버리면 안 되니까요. 똑같은 패턴을 계속 쓸 수는 없습니다. 자, 뭐 아무튼 뭐 평상시엔 그렇습니다. 예, 뭐 보통은 빠져요. 예, 보통은 요 한 종목 뭐 몇 종목 올라가고 빠지는데 오늘은 조금 흐름이 좋네요. 다른 종목들도. 자, 근데 다른 종목들도, 예, 제가 볼 때는 다 거래소 운영 종목이다. <laughs> 자, 그래서 운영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뭐 시바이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시바이누는요. <clears throat> 오늘 다행히 기술 반등 위쪽으로 지금 올리냐 마냐 게임하고 있어요. 예, 좋은 흐름입니다. 자, 오늘 이제 밀리냐 안 밀리냐 게임이에요. 지금 이 자리에서 0.023290. 예, 그게 딱 지금 어느 정도 맞춰져 가고 있죠. 자, 요 가격 아마 밀릴 거로는 보고 있는데, 예, 보통은 올리더라도 한번 밀렸다 올립니다. 예, 그래야지 어쨌든 기대 심리를 무너뜨려야 트리고 올리는 방식을 쓰기 때문에, 자, 뭐 일단은 오늘 되게 매우 중요한 위치다. 자, 요거 밀어 올려주고 만약에 한 번 더 밀면은, 예, 추세가 만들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강하게. 자, 일단 차트 흐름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지만 <clears throat> 일단 지금까지는 나빠 보여요. <laughs> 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은 나빠 보인다. 솔직히. 자, 요 흐름으로, 예, 지금 물고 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자, 일단 분차트 흐름 지금 좋지는 않다. 예, 일단 지금은 좋지 않아요. 자, 일단 대신에 요거 지지되는 게 중요해요. 240선 유지만 된다라면은 지금 흐름 안 좋아도, 예, 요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분명히. 자, 하지만 그냥 패턴상은, 예, 패턴상은 그냥 딱 요거다. 예, 물고 갈 때 많이 쓰는 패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중이다. 지금 전 종목들이 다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에만 국한된 건 아니고요. 예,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흐름들이, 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제 눈에. 자, 뭔가 시장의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물어보려는 움직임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종목들에서. 자, 하지만 뭐 형님 맘이기 때문에 시바심님이 강하게 위로 밀어 올려줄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기대를 해봐도 되는 자리예요. 자, 추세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예, 요거를 오늘 뚫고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날 밀어주면은 상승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보통은. 자, 한 70% 확률로 올라갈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술 반등, 자, 요 가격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0.023290 요 가격 뚫어주냐 마냐, 예, 그 싸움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 구간에서 매수가 많이 안 들어오잖아요. 예, 그러면은 오히려 올려줍니다. 자, 매수가 많이 안 들어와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매수가 안 들어와야 매도 물량이 없기 때문에 예, 형님들이 가격 올리기가 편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 오늘 흐름 나쁘지 않을 거다. 왜냐면 보통 예, 떨어지면 사람들이 관심 바뀌기 때문이에요. 예, 관심 바뀌기 때문에 자, 핸들링하기 편하다. 예, 형님들 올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 올려칠 수 있어요. 제가 설명드렸지만 예, 상위 10개 계좌에서 예, 상위 10개 계좌, 상위 10개 계좌가 지금 <laughs> 계좌죠. 10개 계좌에서 지갑이죠. 지갑. 자, 10개 지갑에서 지금 유통 물량이 61%를 잡고 있어요. <laughs> 자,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매집 물량인 거예요. 매집 물량. 예, 누가 봐도 매집 물량이다 이건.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차트는 언제든 돌려낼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렸어요. 자, 매집 물량 맞추는 기준이 있어요. 어느 정도. 자, 유통 물량의 보통 50에서 75%. 자, 요 사이입니다. 예, 보통은 요게 정석이에요. 요게 정석이지만 차트는 여기서부터 언제든지 돌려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조금 밀리긴 하네요. 자, 오늘 포인트는 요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포인트만 그냥 딱 짚어드릴게요. 예, 뭐 길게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거 저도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하는 거는 맨날 주저리 주저리 떠듭니다. <laughs> 자, 일단 자, 요 기술 반등, 예, 기술 반등 구간에서 올려치냐 내려치냐예요. 즉 0.023290 요 가격 위로 올려친다. 예, 그러면 내일 좋은 흐름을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내일까지 만약 그 흐름이 이어진다. 예, 그러면 형님들 추세에 바로 올려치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만약 오늘 밀리거나, 예, 오늘 밀려도 만약 내일 또 올려주는 그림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은 이 기술 반등에서 밀려난다? 예, 그러면 빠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확률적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보통 선물시장에서 방향성을 이런 방식으로 읽어내는 거예요. 예.
자, 뭐 이거는 이제 그냥 짧게 짧게 읽어내는 방식인 거고, 예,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아래로 가냐 위로 가냐, 예, 그 흐름을 읽을 때는 저도 이 방식을 씁니다. 똑같이 선물시장에서 똑같이 쓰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제가 선물 확률 말씀드렸지만 예, 평균적으로 75% 밑으로 떨어지질 않습니다. 확률이. 예, 그러니까 최소한 75% 이상은 친다는 얘기예요, 제가. 자, 그렇기 때문에 예, 뭐 그냥 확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서 예, 확률적으로 그냥 제 말이 한 75%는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오늘 0.023290 예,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자, 좋은 그림은 자, 베스트, 예, 베스트는 위로 올려놓는 거예요. 자, 요거 뭐 0.024, 예, 0.024, 요 가격 이상으로 올려놓는 겁니다. 오늘 아침까지죠. 예, 그 가격 마무리되면은 예, 그 다음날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날 좋은 흐름이 나온다? 예, 그러면 이어지는 거예요, 쭉. 자, 근데 만약 오늘 밀린다? 예, 밀려도 내일 올려주는 그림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밀리면은 지금 여기까지 상태에서는 예, 빠질 확률이 7입니다. 예, 올라갈 확률 3이고 지금 현재 상태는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대는 하지 마세요. 기대는 하지 마시되 오늘의 포인트로 예, 관람하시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를 계속 보셔야 예, 단기적으로 지금 어떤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서 볼까요? 자, 요봉 한번 볼게요. 자, 요 양봉에서 자, 올려놨어요. 근데 기술반을 밀렸죠. 예, 그러면 보통 밀려야 돼요. 근데 다음날 올려줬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봉으로 바뀐 거예요, 기준이. 자, 요봉에서 밀렸죠. 예, 그리고 만약에 밀린다? 예, 그러면은 보통 쭉 밀립니다, 한번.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이 중요한 위치인 거죠. 이 음봉에 대해서, 예, 양봉으로 자, 밀어 올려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밀어 올려주고 다음날 또 한번 밀어주는 그림이 나온다? 예, 그러면 한번 쭉 치고 가요. 자, 이런 흐름인 거다. 예, 이게 일종의 단기, 그냥 찔끔 추세라 그래야 되나? 예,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면은 좋은 흐름을 만들어 갑니다. 예, 그리고 보통 세게 양봉이 세게 나올 때 있죠? 예, 이 양봉이 세게 나올 때가 예, 그런 움직임입니다. 다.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 큰 양봉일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렇다. 자, 여기에서 요 양봉 있죠? 요 양봉에서 예, 기술적으로 밀렸어요. 그래서 보통 빠져야 돼요. 여기에서 빠져야 돼요. 근데 다음날 바로 끌어올려줬어요. 여기 아마 걸쳤을 겁니다. 예, 밀렸는데 이 저점은 이탈을 하지 않았어요. 예, 근데 보통은 밀립니다. 이럴 때 밀리는데 다음날 바로 감아줬어요. 자, 이런 걸 감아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다시 흐름을 예, 돌려낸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날 밀어줬죠. 예, 요 가격, 중간 가격 기술 반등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서 위로 살짝 밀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쏴줍니다. 자, 이해되시죠? <laughs> 자, 요런 패턴들을 찾으셔가지고 예, 매매에 잘 활용하시면 돼요. 자, 일단 뭐 짧게 짧게 먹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저게.
자, 뭐 여기서 그냥 요거 먹고 나오는 거죠. 예, 그 변동성. 자, 그런 식으로 매매하면 됩니다. 예, 뭐 매매 요런 게 또, 예, 패턴들이 많이 아시면 아실수록, 예, 본인이, 예, 그런 거를 찾아내서 매매에 응용하시면 돼요. 하지만 예, 반대 상황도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큰 추세도 봐야 되고, 예, 큰 추세적으로 괜찮을 때 저런 패턴들을 활용하시면, 예, 매매에서 분명, 예, 좋은 결과 만들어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관람 포인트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요거 올리냐 밀리냐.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것만 보시면 된다. 예, 자, 요 가격 위로 올리냐 밑으로 빠지냐. 자, 오늘의 포인트는 그거다. 예, 올려주면 이제 좋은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는 첫 번째 방식이 생긴 거예요. 자, 하지만 뭐 언제든 밑으로도 돌릴 수 있고, 예, 위로도 돌릴 수 있다. 누구 맘이다? 시바신 맘이다. <laughs> 시바신 맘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은, 예, 오히려 차트는 밑으로 빠집니다. 예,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자, 시바신님이, 예, 본인 돈 많이 벌 수 있는 방식으로, 예, 차트를 움직여 나갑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예, 우리 구독자님 말고 다른 분들이 많이 털려주는 상황이 벌어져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항상 멘탈 잘 잡으시고, 올라갈 때는 자, 꼭대기, 어디가 꼭대기일지 자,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일단 좋은 흐름, 예, 1번이 좋은 1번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니까, 예, 그거 관점으로, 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똑같은 얘기 반복하면서 주저리 떠들었네요. <laughs> 네, 뉴스가 없어요. 예, 뭐 대단한 뉴스가 없고, 예, 지금 아까 썸네일 썼던 거, 예, 그 사태에 대해서 밈코인에 대해서 뭔가 사람들이 약간 부정적인 인식 자체를 좀 심어주는 뉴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시바이누도 조금 기다려야 된다. 일단 그래도, 예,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떨어지는 흐름에서는, 예, 횡보해주는 흐름만 나와줘도, 예, 그나마 추세가 떨어지는 그림이 꺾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술 반등 위로 올려야 되겠지만, 요 기술 반등 올려놓을 거고, 올려놓을 거예요. 아마 올려놓고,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한번 밀어주는 그림 나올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밀어줘도 도로 뺄 수 있어요. 무조건 시바신님 맘입니다. 자, 요 얼굴 맘이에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 관전 포인트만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그래도 뭐 기대는 안 되지만, 예, 그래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림을 만들 수 있는 자리다 정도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빠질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요 가격까지 아마 흔들 거다. 0.021970. 자, 요것도 예상하고 계셔야 돼요. 예, 빠지는 그림 막 여기서 막 갑자기 음봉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요 그림을 예상해야 되는 거고요. 자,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예, 그럴 때는 기술 반등을 돌파해 주는지, 예, 그 여부를 중요하게 첫 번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예, <laughs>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자님 혜택 또 매일매일 설명드려야죠. 예, 그래야 구독자님이 한 분이라도 늘어납니다. <laughs> 자, 구독자님 혜택, 시장 꼭대기에서 무조건 구해드린다. 자, 시장 꼭대기, 예, 시장 꼭대기 관람 영상 관람 기회가 있습니다. 자, 영상 관람 기회가 주어져요. 예, 구독자님들한테 관련 영상으로 뜰 테니까요. 영상 관람 기회. 자, 그러면은, 자, 요 영상이 뜨면은, 예, 물량 빨리빨리 수익 챙겨내셔야 됩니다. 예, 각자 알아서. 자, 그리고 이 꼭대기 지나고 나면 지옥장이 펼쳐지는데, 예, 지옥장에서 돈 어떻게 버셔야 되는지, 예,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는 변수가 있고, 예, 변수가 있어요. 자, 변수도 있고, 예, 코인장에서 큰형님들 사업 진행 속도도 있어요. 이것도 변수라고 볼 수 있죠. 큰형님 사업 속도에 따라서, 자, 바뀔 수 있다. 예, 안 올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예, 지옥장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변수가 일어나려면 일단 북한 시장이 열려야 됩니다. 이 정도 변수는 열려줘야 돼요. 자, 그거 아니면은 큰형님 사업 속도, 예, 그걸로는, 예, 지옥장이 안 펼쳐지고 이건 안 됩니다. 자, 결국 시장에서 물고 갈 사람이 많아야 돼요. 예, 물고 갈 사람이 많아야, 예, 물고 갈 사람이 많아져야 됩니다. 예, 북한 시장 열려면, 예, 북한 사람들 다 물고 갈 수 있겠죠? <laughs> 자, 그래야 통화가 풀립니다. 예, 돈 풀어가지고, 예, 빚 땡겨 쓰게 만들고, 자, 그 사람들 싹 물고, 예, 이자 올려나가는 그 작업을 하면 돼요. 예, 그러면은, 예, 경제가 상승합니다. 예, 경제 위기를 터트려 놓고, 예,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이게 일종의 설계 같은 거예요. 설계. 자, 간단하게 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예, 제 말이 틀리나 맞나, 예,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만약에 지옥장이 펼쳐진다, 예, 두 사이클의 빚더미를 누군가가 해결을 해야 돼요. 자, 그럼 물고 갈 사람이 많아지겠죠. 예, 아마도 그게 요번 코인장의 꼭대기에서 일어날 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대기 탈출 못한다, 그냥 마이너스 90% 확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먹튀를 잘해야 돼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예, 먹튀 하실 수 있게 제가, 예, 구독자님 혜택입니다. 예, 구독자님 혜택 누려보세요. 예, 땡전 한 푼 안 드는, 예, 100% 무료 서비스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예, 저는 이만 물러갔다가, 예, 이따 뭐 또 오늘 좋은 흐름이니까요. 예, 단타 치실 분들, 예, 중수 이상 분들은, 예, 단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예, 중수 이상 분들은 그냥 오늘 단타 치면서 노시고요. 예, 불장 분위기도 좀, 네, 6, 8, 예, 불장 분위기네요. 예, 우리 코린이 분들도, 우리 애기들도, <laughs> 우리 코린이 애기분들도, 예, 자, 연습 시작하자. 6,000원 들고 빨리 빨리 6,000원 들고 연습 시작하세요. 연습 시작하자. 자, 뭐 6,000원이 없다. 자, 빨리 알바 천국 가서 알바 신청하세요. <laughs> 예, 알바라도 해서, 예, 뭐 어쩔 수 없다. 예, 저도 뭐 밑바닥에 있을 땐, 예, 자, 뭐 알바 그냥 달고 살았습니다. 20대 때는, 예, 20대 때, 예, 되게 쓰리잡 기본. 잠 하루 많이 자면 4시간, 못 자면 1시간. <laughs> 예, 이렇게 살았습니다. 예, 저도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찢어지게 살아가지고 이제 20대 때 죽어라 했습니다. 죽어라. 죽어라 이랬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몸이 만시창이 <laughs> 된 것 같아요. 예, 저 진짜 건강함의 진짜 표본이었는데, 저 아는 사람들은, 예, 제 운동 능력이 엄청났었기 때문에 뭐 힘이 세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 운동 쪽으로는 되게 유명했어요, 제가. 자, 뭐 군대까지도 유명했기 때문에 뭐 선출, 예, 선출급 정도 했었습니다. 예. 초등학교 때까지 선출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예, 초등학교 선출해봤자 하지만, 예, 그래도 뭐 가다는 있습니다. 자, 아무튼 열심히 일했다. 뼈 빠지게 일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 뭐 6,000원, 예, 얼마나 귀중한 돈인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예, 연습 시작하려면 6,000원을 업비트에서 <laughs> 요구하기 때문에 6,000원은 세팅해야 된다. 예, 5,001원부터 매수가 될 거예요, 아마. 예, 제가 알기로 5,001원부터 매수가 되니까, 예, 연습 시작하세요. 5,000원 들고, 5,001원 들고, 5,100원, 5,010원 세팅하면 되겠네. 자, 5,010원 세팅해서, 이로만 한 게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로 한 종목만 손절 나갔다? 그럼 두 번째 게임 못 해요. <laughs> 자, 최소한 4게임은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4게임은 해야 본인의 실력을 75%가 되는지 어느 정도 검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4게임은 해야 된다. 예, 5,010원 곱하기 4. 4, <laughs> 1, 4, 4, 5, 20. 자, 20,400원, 20,400원? 20,400원 준비해서, 예, 20,040원, 예, 20,040원이군요. 아, 이거 산수도 못해. 이제 큰일 났네. 자, 준비해가지고, <laughs> 예, 자, 도전하세요. 예, 도전해야 늘어납니다, 실력이. 한 게임 지면요, <clears throat> 왜 졌나 복귀하세요. 복귀. 자, 이건 돈 드는 거 아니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내 게임 했는데 내 게임 바로 이긴다, 다 이긴다. 천부적 재능을 의심하세요. 예, 천부적 재능이 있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예, 이런 분들은 2만원 가지고 IQ 테스트 하는 느낌으로 하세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갔다가, 예, 뭐 열심히 다들 단타 한번 연습해 보세요. 저도 심심한데 한번 해볼까? <laughs> 예, 자, 아무튼 저는 일단 물러갔다가, 예, 오늘은 뭐 갑자기 장이 나빠지거나 하면은 돌아올게요. 예, 그래도 뭐 갑자기 확 나빠질 것 같지는 않아서 제가 숏베팅 잡고 있는데, 예, 아직 약손실 중이라 <laughs> 예, 갑자기 나빠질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러면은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물러갔다가, 예, 혹시나 새벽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나타나면은, 예, 봐주세요, 영상. 자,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지막에 투머치예요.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laughs> 자, 진짜 물러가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